164번 해보자. 164번. 자, 보니까 이 좌변에 엄청 복잡한 식이 있고 그 식이 이러한 두 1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래. 이때 A와 B를 구해서 더하라고 했네. 자, 일단은 저거에 항이 너무 많잖아, 그치? 항이 많고 문자 두 개의 지수가 뒤죽박죽. 이럴 때는 하나의 문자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했지. 그러니까 x의 최고차항은 2차, y의 최고차항도 2차. 어떤 문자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한들 똑같겠지? 근데 x제곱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이왕 할 거 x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자. 그럼 일단은 x제곱이 오고 마이너스 xy와 마이너스 x 얘네들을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얘는 y 플러스 1에 x가 될 것이고 나머지 마이너스 6 y 제곱 플러스 8 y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 x가 들어있지 않은 이 y로만 이루어진 식 얘네들을 인수분해 해보자 한번. 그러면은 2, 3, 2, 1인데 마이너스고 마이너스고 더해서 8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은 곱해주면은 6이고 곱해주면은 2가 되니까 더해서 8이 되지. 그러니까 이 y에 대한 식을 2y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3y 플러스 1로 인수분해 가능하고 둘이 더해서 x의 계수인 마이너스에 가로치고 y 플러스 1 가로 닫고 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지. 더해주면은 그렇지. 그렇기 때문에 저 식을 인수분해 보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 이러한 하나의 다항식과 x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이라고 하는 x와 y에 대한 다항식, 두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지. 자, 그러면은 얘랑 얘랑 같아야 하고 얘랑 얘랑 같아야 하네. 즉, 이 경우에는 a가 2라는 걸 알 수 있고 a가 2라는 거 알 수 있을 것이고 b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러면은 뭘 물어봤지?
아, 둘이 더하라고 했네. A 플러스 B 더해주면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165번도 해보자. Fx라는 다항식이 x제곱 빼기 5x 빼기 9래. 이때 저 x에다가 a와 b를 넣었더니 둘 다 값이 0이 나왔대. 이때 fa 플러스 b, 그러니까 a와 b를 구해서 더해서 x에 대입한 값이 얼마인지 찾아라. 그런 문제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주어진 조건들은 얘와 얘 각각이 의미하는 게 뭔지 파악을 해보자. 일단 fa가 0이란 소리는 저 다항식 fx가 x 빼기 a를 얘를 인수로 갖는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마찬가지로 fb가 0이란 소리는 fx가 x 빼기 b를 인수로 갖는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이 두 가지 결과를 종합해 보면 결과적으로 fx는 x 빼기 a와 x 마이너스 a와 x 마이너스 a와 x 마이너스 b를 둘 다 인수로 가져야 하지. 근데 fx 자체가 2차 다항식이고 얘네들을 곱했을 때 2차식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른 다항식을 곱할 수 없겠지. 곱해봐야 0차, 즉 상수 다항식밖에는 곱할 수 없겠네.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1이잖아. 이 앞에 오는 수도 마찬가지로 숫자 1이 와야겠지. 근데 1은 쓰나 마나기 때문에 굳이 쓰지 않아도 되더라. 즉 fx는 x 빼기 알파와 x 빼기 a와 x 빼기 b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. 그러면은 얘를 전개했을 때 얘랑 같아야 하겠네. 한번 전개해보자. 전개해보면 쟤는 x제곱 마이너스에 a 플러스 b의 x 그리고 플러스 ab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. 즉 a 플러스 b는 x의 계수인 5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a 플러스 b가 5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즉 우리의 목적은 f5를 구해라. 그런 뜻이 되겠지. 그럼 x에다 5를 대입하면 되겠네. 대입해주면 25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9가 되겠네. 즉 값은 마이너스 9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.